설법을 하기 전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설법의 내용 중 부득이하게 윤회와 영의 세계를 이해하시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하여 반복적인 내용이나 생소한 단어들을 다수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설법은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다이며 다섯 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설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윤회는 멈춤이 없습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온 마음 속에 삶의 행복과 불행 고통이 모두 심어져 있습니다. 네 번째 주제입니다. 육도윤회를 벗어나야 합니다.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본 마음의 모습은 자신의 노력만이 변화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설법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윤회는 멈춤이 없습니다. 이천육백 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설법을 한 당시에도 부처님의 말씀에 여러 사람들이 의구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부처님께서 설법을 하신 말씀 중에 내가 사십오 년 동안 설법한 기준은 죽음 후 영의 세계이며 너희들이 죽음을 맞는 순간 모두 알게 될 것이라고 설법하셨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 질문을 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꼭 죽음 후에만 알 수 있나요? 지금 알 수는 없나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윤회는 멈추지 않는다. 지금 한 생의 삶은 찰나이며 순식간에 지나가며 꿈과 같은 것으로 꿈은 금방 깨어나는 것이다. 한 생의 삶에서도 죽음이 바로 내 앞에 있는 것이다 라고 하셨으며, 내 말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는 너희들 자신이 결정하는 것이다 라고 설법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은 현재 윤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며 한 생은 찰나이므로 생로병사로 죽음 후에 내가 설법한 내용의 진실을 영의 세계에 흘러가면 모두 정확하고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이유는 중생들이 오해를 하여 부처님께서 설법하신 내용을 물질계의 능력적인 문제로만 생각들을 하고 또 사람들에게 불필요한 말을 듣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내가 부처님이다 라고 말씀하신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한 말이 모두 맞다라고 설법을 하신 적도 없습니다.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깊이 생각하는 사람들은 믿고 따랐으며 자신을 변화시켜 나가는 삶을 살아가려고 부지런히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었으며 반대로 부정하거나 불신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불교의 중심은 윤회이며 윤회의 중심은 바로 나 자신이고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는 것이므로 모든 일은 내 탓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말씀 중 윤회를 이해하셔야만이 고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여 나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한 생인 현세가 전부로 알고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을 보는 시야가 아주 좁아진 것으로 현세의 삶의 문제들도 풀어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또는 나이가 들면 현재의 문제들이 모두 풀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수록 삶의 문제는 더욱더 복잡해지고 어려워져서 오히려 포기하는 삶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자님들과 정도의 수행자분들은 윤회를 이해함으로써 세상을 바라보는 시계가 넓어진 것으로 삶의 모든 문제를 어렵지 않게 모두 나 자신이 쉽게 풀어갈 수 있습니다. 선인 지혜와 분별력과 융통성 등의 많은 선들이 마음속에 축적된다면 물질계의 일들을 모두 해소하여 나갈 수 있습니다.
한 생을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면 자신을 낮추거나 본인을 변화시켜 나갈 이유가 없으며 찰나인 한 생에서만 잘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주변을 불편하게 하더라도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금전, 명예, 권력이 전부로 알고 삶을 살아가다 생로병사로 죽음을 맞는 것입니다. 윤회의 기준이란 한 생이 끝이 아니라 생로병사의 삶을 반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죽음 후 끝이 나는 것이 아니며 불자님들과 일반 분들의 차이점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죽음 후 육체는 소멸되지만 육체와 공존하고 있는 본체는 비물질계인 영의 세계로 흘러가며 물질계의 삶에서 자신의 몸 마음 속에 심어놓은 선과 악의 결과를 받은 후 다시 인연에 따라서 물질계로 태어나는 것으로 본인의 의사와는 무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현재 자신이 원해서 태어나신 분은 없을 것입니다. 전생이 기억나지 않으며 알 수도 없습니다. 고도의 참수행법에서 이제 꿈에서 깨어나십시오 라고 말을 하며 깨어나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중생들의 삶이란 한 생을 행복하게 살았다고 하더라도 죽음 후 연기처럼 모두 사라져버리는 것이며 구속된 윤회를 영원하고 영구하게 반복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윤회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은 육체와 공존하고 있는 본체, 영체, 원래 몸속에 악인 불행 고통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윤회의 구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고, 본체는 원래적서부터 시작도 없고 끝도 없이 생로병사를 영원하고 영구하게 반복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불자님들과 경도의 수행자분들은 윤회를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불자님들의 첫 번째 기본 자세입니다. 윤회를 바르게 이해함으로써 세상을 올바르게 받아들이게 되고, 윤회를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불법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고, 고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는 것은 어려운 것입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곳은 한생이며 물질계입니다. 현재 내가 보고 있는 현세가 전부가 아닙니다. 내 육체가 소멸되는 순간 물질계의 금전, 명예, 권력 모든 것들이 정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지 않고 나 자신의 마음을 변화시켜 나가지 않는 이상 죽음 후 모두 사라져버리는 것이나 고도의 참수행법을 열심히 정진하고 내 본 마음을 변화시켰다면 사라지지 않습니다. 세상이 중요한 것인가요? 내가 중요한가요? 가족이 중요한 것인가요? 내가 중요한가요? 자식이 중요한 것인가요? 내가 중요한가요? 지구가 중요한 것인가요? 내가 중요한가요? 자연이 중요한 것인가요? 내가 중요한가요? 삶의 중심은 바로 나 자신으로 내가 있기 때문에 주변이 존재하는 것이고, 나를 찾아가야만이 불행고통의 윤회의 구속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초를 닦아놓을 수 있습니다. 고도의 참수행법은 나의 온 마음 속에 원래 몸을 찾아가는 수행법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잊어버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으며 내가 왜 태어나 생로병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정도의 수행자분들은 현세를 바로 보아야 합니다. 현세는 꿈을 꾸는 것이며 꿈은 언젠가는 깨어나는 것으로 죽음 후 꿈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육체는 의복과 같은 것으로 시간이 흐를수록 낡고 해지는 것이며 언젠가는 소멸되는 것이나 현세의 집착으로 인하여 나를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윤회의 구속, 인연의 구속, 생로병사에 구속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찰나인 현세에서 또는 한 생에서 아무리 많은 금전과 명예, 권력을 얻었다고 하더라도 죽음 후 모두 사라져버리는 것이고 내세의 삶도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불완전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나 이러한 사실조차도 대부분 인지하지 못합니다. 한 생을 잘 살아가기 위하여 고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하고 영구한 윤회에서 잘 살아가기 위하여 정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여 나가는 것입니다.
수행의 목적을 어디에 두고 정진하느냐에 따라서 수행 향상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한 생의 삶 쪽으로 흘러간다고 하면 수행 향상은 더딘 것이고 외도 사도의 길로도 흘러갈 수 있습니다. 윤회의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셔야만이 정도의 참수행법 향상이 가장 빠른 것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현세에서 사람으로 태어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내세에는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 한 생의 기준이 아닙니다. 윤회의 기준에서는 백 번 윤회하면 한두 번만이 사람으로 태어나며 대부분 동물로 태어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윤회의 이러한 사실을 알았다고 하면 과연 나는 영원하고 영구한 윤회의 삶에서 행복한 사람인가 불행한 사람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들이 정도의 수행자 분들이십니다. 현세에서 다른 사람들을 보고 안타깝게 생각하거나 또는 동물들을 보고 불쌍하게 바라보고 가난한 사람, 몸이 불편한 사람, 질병에 고통받는 사람, 인연에 고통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자신의 한 생의 생각관념의 기준으로 바라보는 것으로 어리석고 무지한 중생의 모습입니다. 윤회의 기준이라고 하면 원래적서부터 지금까지 시작도 없고 끝도 없이 영원하고 영구하게 윤회하는 삶을 살아오면서 나 역시 가난한 모습, 몸이 불편한 모습, 질병의 고통, 동물의 모습으로 삶을 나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며 앞으로도 영원하고 영구하게 윤회를 반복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윤회를 하고 있는 내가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한 생의 기준으로 이해하기란 불가능합니다. 윤회의 기준으로 바라보아야만이 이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 깊이 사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이 불행한 것인가? 내가 불행한 것인가? 윤회를 하고 있는 나를 잊어버리는 것이 가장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어리석고 무지한 중생의 삶 또는 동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므로 불자님들과 정도의 수행자분들은 어리석고 무지한 중생의 삶을 살아가지 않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영원하고 영구한 원래 몸을 찾아가야 합니다. 나를 찾아감으로써 불행고통이 사라지는 것이고 참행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